I can never be lonely. If you put your hand in mine, I can never be lonely.
삼월 육일 봄을 앞둔 팜이즈 농장 핑거라임의 모습입니다. 너무 앙증맞죠? 핑거라임 열매가 연그러가고 옆에는 꽃이 피어있는 모습입니다. 핑거라임은 연중 꽃이 피고 열매가 되기에 한 나무에서 꽃과 열매를 볼 수 있는 신기한 품종입니다. 삼월에서 사월에 대다수 꽃이 핍니다. 수확은 구월에서 십이월에 합니다. 올해는 핑거라임이 풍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핑거라임 국내 최대 생산농장 팜이즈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Lonely, lonely.